사도신경 해설 쉰한 번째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성찬의 공동체, 친교의 공동체이다. 신앙인은 그리스도의 성체를 같이 나누어 먹는 성찬 식탁에서 그리스도와 결합되고 또 그들 상호 간에도 결속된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지체들 간의 혈액순환처럼 교류가 있다. 한 지체가 좋은 일이든 좋지 못한 일이든 겪으면 모든 지체가 일치로 인해 다 함께 겪는다. 한 지체가 고통을 겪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겪는다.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기뻐한다. 성인들의 통공이란 성인들이 상호 친교를 이루어 가진 바를 함께 나눈다는 말이다. 성인들은 거룩한 교회의 구성원을 가리키는데 이들은 비록 죄인들이지만 거룩해진 자, 성도로 서로 일치되어 있으므로 가진 모든 것을 나눈다. 교회는 거룩한 선물들을 나누는 사귐의 공동체이다. 이 친교는 미사 중 영성체로서 확실하게 실현된다. 실제로 말씀과 성체와 은총으로서 교회의 모든 이들은 결합된다. 이 신앙 고백은 두 가지 뜻이 있다. 첫째로 거룩한 것들 곧 신앙, 성사, 특히 성찬례와 은사 및 다른 영적 선물들을 공유함을 가리킨다. 신자들의 공동체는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통공은 자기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 사랑, 사랑을 촉구하며 또 무엇보다도 못 가진 자들을 위한 봉사에 자신의 재산을 활용하도록 자극한다. 초기 교회의 신자들은 통공의 모범을 보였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친교를 이루며 빵을 떼어 나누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였다. 사도들은, 신도들은 신앙과 성사들 그리고 은사와 사랑 안에서 일치되어 있으며 서로 공유하고 교류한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선물들을 베푸시는데 그 선물을 받은 신도들은 두루 나누어 가진다. 둘째로 통공은 거룩한 사람들 사이에 친교, 곧 죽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일치된 모든 이 성인이가 그리스도의 은총에 힘입어 이루는 친교도 가리킨다. 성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각자가 행하는 선과 각자가 겪는 고통은 모든 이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주는 그 같은 친교를 누린다.
교회 전체는 거대한 친교 공동체로서 보이는 형태와 보이지 않는 형태, 곧 세 가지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 첫째 형태는 지상에서 거룩하게 살다가 그리스도 안에서 선종하여 하늘나라의 영원한 행복을 누리는 천상승리 영광의 교회이다. 둘째 형태는 지상에서 의롭게 살았으나 죽은 후에도 여전히 씻겨져야 할 흠이나 티를 지니고 있어서 정화의 과정을 거치고 있는 영, 연옥 정화 단련 교회이다. 셋째 형태는 아직도 지상에 남아있어 악과 투쟁하면서 하늘나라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지상순례 투쟁 교회이다. 세 형태의 교회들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로 굳게 결합되어 있기에 죽음을 넘어서까지 서로 교류하고 모든 것을 공유한다. 통공은 지상에서 순례하는 성도들, 현세의 삶을 떠나 정화를 거치고 있는 성도들, 이미 하느님의 영광을 누리고 있는 성인들이 나누는 친교를 말한다. 하늘나라에 있든 연옥에 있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모든 이들과 지상의 순례자들은 하나로 일치되어 있다. 천상의 성인들은 지상의 순례객들을 도와주므로 우리는 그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데를 이를 전구라고 한다. 간구를 하느님께 전해주는 일종의 청탁 기도이다. 정화의 단련 중에 있는 성도들은 지상의 성도들에게서 도움받을 수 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와 희생, 미사성제와 선행을 바칠 수 있다. 거룩한 교회에 속한 모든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이고 교우로서 다 함께 그분 안에서 삼위일체 하느님의 찬미와 영광을 드리는 하나의 큰 가족, 곧 친교의 공동체를 이룬다. 사도신경 해설 쉰두 번째 죄의 용서. 일. 자비의 성사. 교리 순서상 교회에 관한 교리 다음에는 성사에 관한 부분이 곧 따른다. 그런데 신경에는 성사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 성사 대신 죄의 용서에 관한 고백이 나오는데 이것이 성사에 대한 고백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다. 왜냐하면 모든 성사가 죄를 사해주는 자비의 성사이기 때문이다. 하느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중풍병자를 치유하면서 죄의 용서를 선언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반발하면서 제기한 의문이다. 죄의 용서는 하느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할 만큼 극히 힘든 일이며 신적인 행위라 할 정도로 대단히 위대한 일이다. 그래서 용서로 전능을 드러내시는 하느님이라는 기도 첫마디도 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고 말씀하실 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사건인 죄 사함을 드러내 보이기 위하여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하고 하심, 단언하시며 치유하셨다. 중병에 걸려 오래 누워있던 환자에게 일어나 들 것을 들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고 주님께서 명령하시자 그는 일어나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걸어나갔다. 예수님은 인간에게 용서를 통해 죄에서 해방시키러 오셨다. 용서는 보이지 않는 영적 현상이다. 불가시적 사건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 예수님은 가시적 중풍병자 치유를 이용하셨다. 가시적 육신 치유를 통해 불가시적 영혼 치유를 드러내 보이신 것이다. 이것이 곧 성사의 방식이다. 성사는 가시적 방편들, 말씀, 몸짓, 재료를 통해 불가시적 은총과 자비의 선물을 드러내고 전해주는 거룩한 일이다. 성사는 말 그대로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거룩한 것으로서 거룩하게 해준다는 뜻이다. 성사를 다른 말로 유효한 표징이라 한다. 표징이란 보이지 않는 실제와 관련되어 그 실제를 가리키고 나타내주는 감각적 수단 또는 곧 볼 수 있는 표지이다. 예컨대 반지는 불가시적 부부 사랑과 헌신을 나타내고 국기는 국가를 나타내는 표지이다. 가장 대표적이고 기본적인 표징은 언어이다. 말이나 문자는 보이지 않는 생각, 뜻, 의견, 마음을 드러내고 전달하는 매체이다. 유효한 표징이란 불가시적 실제를 가리키는 것, 가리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불가시적 실제 은총을 전달하는 효과적 표징을 말한다. 성사는 그것이 가리키는 불가시적 은총, 사랑, 생명을 드러내고 실제로 전하는 도구로서 인간을 거룩하게 해주는 표징이다. 예수님의 인격 자체가 성사이다. 그분의 말씀과 행적 삶 자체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계시해주는 유효한 표징이다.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그분은 아버지와 하나이므로 그분을 보는 사람은 곧 아버지를 본다. 그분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볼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사람으로 오셨다.
우리가 듣고 본 것, 손으로 만져본 것, 그 생명이 나타났다. 그분은 하느님 자비의 성사 자체이다. 그 자, 그 자비를 드러내고 베풀기 위해 인간으로 오셨고 특히 죄인들과 어울리셨다. 죄인들 틈에서 세례받고 연약한 인간처럼 유혹을 겪고 죄인으로 지탄받는 이들과 먹으며 사귀셨고 죄인 취급당해 재판받고 죄인처럼 사형당하셨다. 죄인의 벗으로 처신한 예수님의 삶, 말씀과 행적이 모두 자비의 성사이다. 역설적이게도 이 모습이 사람들을 분노하게 했고 그 결과 그분은 무자비하게 처형당하셨다. 예수님은 삶 전체를 통해 또는 구체적 행동이나 분명한 말씀을 통해 성사들의 기초를 놓으셨고 교회는 그것을 바탕으로 세례, 견진, 성체, 고해, 병자, 혼인과 성품 성사들을 제정하였다. 칠성사 모두가 어떤 처지에서든 자비로이 용서해주는 하느님과의 은혜로운 만남의 순간들이다.